굉장히 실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 대학생이다 보니까 청약 인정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저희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는 구간이 없는데 이십오만 원까지 청약 금액을 높이게 되면은 나중에 공급을 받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후순위로 밀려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청년층 입장에서는 꽤 많이 부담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
무작정 좋은 줄 알았는데 저도 어쨌든 청약을 노리고 있는 사람으로서 찾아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소득이 낮다 보니까 많이 저축할 수가 없는데 오히려 자산이 이제 많으신 분들이 많은 금액을 내고 당첨 확률이 높아지니까 점점 내가 더 불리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이게 결국 그거 같아요. 부익부 빈익빈. 돈 가진 사람들은 유리할 테고 모자르신 분들은 좀 불리할 테고, 결국에는 이게 나중에 되면 가진 사람이 훨씬 유리하게 되는 그런 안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같이 없는 <laughs> 사람들은 실이다라고 생각합니다.
제 기준에서라면 좀 실족에 가깝지 않을까. 경제적으로 막 여유가 많고 자산을 어느 정도 좀 보유를 한 사람이라면 크게 이렇게 모르겠는데 서민분들이나 무주택자분들한테는 조금 혜택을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.
십만 원씩 냈을 때는 사람들하고 공평하게 십만 원씩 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십오만 원씩 내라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돈을 계속 낼 수 있을까? 그냥 십만 원으로 유지를 할까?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십오만 원 낸 사람하고 격차가 벌어지잖아요. 그게 돈이 많을수록 기회가 더 많아지고 이익이 되는데 저로서는 이렇게 그 기회가 더 줄어들고 그러니까 조금 실이지 않을까, 그냥 제 생각입니다.